안녕하세요, 독일카씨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 년 시월 십칠일 개원을 앞둔 국립세종수목원을 다녀왔습니다. 정식 개원은 내년 일월이지만 시월 십칠일 토요일부터 시범 운영이 시작됩니다. 영광스럽게도 국립세종수목원에서 초대를 해주셔서 개원 전에 미리 수목원을 탐방해 볼 수 있었는데요. 상상할 수 없는 규모의 온실이 완공되어 있었습니다. 이 사계절 온실이 세종수목원의 최대 볼거리가 아닌가 생각해 봅니다. 시범 운영 기간 동안에는 입장료가 무료인데요. 다만 아직 코로나 블루가 사라지지 않은 상태라서 온실 입장의 경우 사전 예약으로 시간별로 관람이 가능하다고 하니 방문해 보실 분들은 홈페이지를 통해 예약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수목원의 입장 시간과 주소, 홈페이지 링크 등은 영상 아래 더보기란과 고정 댓글에 남겨두도록 하겠습니다. 또 오늘은 가꾸미 행사도 함께 진행이 되었는데요. 가드닝에 관심이 많은 시민분들이 직접 참여해서 수목원의 한 켠을 직접 가꾸는 행사였습니다. 가꾸미 행사 스케치도 살짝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그럼 본격적으로 저와 함께 국립세종수목원 탐방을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국립세종수목원의 사계절 전시온실은 특별 전시온실을 비롯해 열대온실, 그리고 지중해 온실로 멋지게 꾸며져 있었습니다. 가장 먼저 살펴볼 특별 전시온실의 경우 우리 눈에 익숙하고 친숙한 식물들 위주로 예쁘게 식재가 되어 있었는데요. 개원을 이틀 앞둔 이 상황에서 많은 전문가들의 손길로 예쁘게 마지막 단장을 하고 있는 그런 상태였습니다. 특별 전시온실의 경우 보시는 것처럼 굉장히 아름다운 포토존들이 조성이 되어 있으니까요. 여기서 사진도 많이 찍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위쪽을 보시면 호접란들이 행잉으로 전시가 되어 있어요. 굉장히 큰 볼에다가 호접란을 붙여서 키우고 있는데 집에 하나 가져다 두고 싶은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제가 실제로 본 여인초 중에 가장 큰 여인초였어요. 원래 여인초가 이십 미터에서 삼십 미터까지도 자란다고 하는데 이 온실에 딱 이렇게 조성이 되어 있었습니다. 지금은 역광이라 잎의 색감을 잘 보기가 힘들지만 이렇게 멀리서 찍어보니까 존재감이 정말 대단했습니다. 찢어진 잎도 매력적이었고요. 그 옆에는 칼라 벤자민 고무나무예요. 요것도 이렇게 큰 거는 실제로는 처음 보는 그런 장면이었습니다. 이 알로카시아도 이곳이 자생지가 아닌가 싶은 착각이 들 정도로 건강하게 자라고 있었습니다. 확실히 빛이 좋으니까 잎의 색감이 굉장히 초록색으로 진한 것 같아요. 밑에는 새끼들도 많이 올라왔습니다. 이 콩고 같은 경우에도 잎이 어느 한쪽으로 쏠리지 않고 단정한 모습으로 자라고 있었고요. 국립세종수목원의 또 장점이 이 이름표인 것 같아요. 모든 식물의 이름이 굉장히 정확하게 기재가 되어 있고 학명도 같이 쓰여 있어서 공부를 제대로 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크로톤 같은 경우에도 다양한 품종이 심겨져 있었어요.
여기도 포토존 중에 한 곳이었는데요. 응접실을 식물로 꾸며놓은 포토존이었습니다. 이 상태 그대로 뜯어서 저희 집에다가 설치해두고 싶을 정도로 아름다운 공간이었습니다. 그리고 추억으로 가는 시간이라는 주제로 포토존을 하나 또 만들어 놓으셨는데요. 지금 제철인 국화와 많은 야생화들, 그리고 허브를 이렇게 식재해서 알록달록한 모습을 볼 수 있었어요. 그리고 옛날에 볼 수 있었던 자전거와 물동이, 그리고 우물, 그리고 물 이렇게 펌프도 같이 볼 수가 있었습니다. 요거는 실제로 정원에 해놔도 굉장히 멋질 것 같아요. 대박나무라고도 부르는 녹보수가 식재가 되어 있었는데요. 이 녹보수도 키가 굉장히 커지고 풍성하게 자라는데 이 녹보수가 잘 자라는 만큼 국립세종수목원도 번창하면 좋겠습니다. 필로덴드론 버킨이 지금은 조금 작아 보이지만 이게 화분에 심긴 게 아니라 땅에 식재가 되었기 때문에 몇 달 뒤가 굉장히 기대가 됩니다. 그리고 하와이 무궁화라는 식물도 저는 처음 봤는데요. 이 꽃은 나중에 소개해드릴 열대 온실에서 만나볼 수가 있었습니다. 특별 전시 온실 입구 쪽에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수직 정원이 조성이 되어 있었는데요. 제가 본 것 중에 가장 규모가 큰 수직 정원이었어요. 조그만 화분 하나에 여러 가지 식물이 식재가 되어 있었는데 뭐 호접란도 있고 고사리도 있고 거북 알로카시아도 있고 굉장히 많은 식물들이 있어요. 요것들이 굉장히 잘 어우러져서 멋있는 모습을 하고 있었습니다. 오늘은 국립세종수목원의 사계절 전시온실 중 특별 전시온실을 살펴보았습니다. 아직 열대온실과 지중해 온실, 그리고 희귀특산식물 온실이라는 정말 멋진 공간들이 남아있는데요. 이 공간들은 다음 영상에서 자세하게 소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행복하게 행사에 참여하시는 가꾸미 분들의 모습 보면서 오늘 영상 마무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재미있게 보셨거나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버튼까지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뿅.